Coreano. <laughs> Hola, hola. Your body is.
I'm crazy.
와, 오늘 날씨 죽인다 진짜. 길거리가 뭔가 뉴욕 같지 않아요? 뉴욕 가본 적은 없지만 오늘은 엘살바도르의 광복절입니다. Independent Day. 뭐 엘살바도르뿐만 아니라 엘살바도르, 뭐 니카라과, 온두라스, 코스타리카, 과테말라 이 모든 나라가 여기 중앙 아메리카죠. 멕시코도 포함해서 다 스페인의 식민지였습니다. 오늘이 엘살바도르가 스페인한테 독립한 날이에요. 거의 300년 정도의 지배를 받았죠. 1800 몇십 년에 독립을 했다고 했으니까 한 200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너무 덥다 근데. 아. <laughs> 제가 오늘 날이 날이니만큼 패션도 엘살바도르로 맞춰봤습니다. 이 나탈리아 어머니가 사준 엘살바도르 옷이죠. 그리고 이 모자, 이 모자가 부켈레가 지금 대통령이에요. 2019년 당선되자마자 아주 갱단들을 싸그리 잡아들여가지고 지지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부켈레 대통령의 이 모자를 쓰고 이 옷을 입고 엘살바도르의 옷을 입고 나가보겠습니다. 지금 오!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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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지금 시가 행진을 하고 있대요. 지금 아침 8시인데 도로를 완전 봉쇄한 다음에 시가 행진을 하고 있어가지고 차가 못 다닌다고 하더라고요. 나탈리아랑 만나기로 했는데 나탈리아가 버스가 봉쇄돼가지고 못 오고 있네. 오! 제가 또 명예 살바도리안으로서 이런 데 참석을 좀 해줘야죠. 엘살바도르 광복절도 우리나라처럼 국경일이어가지고 다 쉽니다. 회사도 쉬고 학교도 쉬고. 그래서 오늘 나탈리아 학교 가는 날인데 학교 안 갔대요. 학생들 사이에서 이러고 다니니까 좀 창피하네요. 우리나라로 치면은 내가 외국인이 와가지고 이렇게 윤석열 모자를 쓰고 걸어다니는 좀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래도 지지율 자체가 다르니까 여기는 부켈레 지지율이 진짜 상당합니다. 뭐 80% 90%? 한국에서 이러고 다니면은 아, 쟤 정치 사기 확실한 놈이구나 하고 이제 따돌림을 당하죠. 아, 풋풋하다 풋풋해. 나도 저런 시절이 있었지. 물론 저는 학생 때 풋풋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얼굴이었어요. 자꾸 애들이 힐끔힐끔 쳐다봐요. 창피해. 나는 유튜버 할 이런 깜냥은 아닌가 봐. 누가 쳐다보면 창피해. 제가 초등학교 때만 해도 이런 광복절 때, 광복절이나 이런 국가 공휴일 때는 항상 태극기를 베란다에 걸어놨었는데 요즘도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요즘은 많이 안 그런 것 같아. 아, 그러고 보니까 그 올해 초인가? 3.1절인가? 그 이슈가 있었던 것 같은데 세종시에서 3.1절인가 언제 일장기를 걸어가지고 이슈가 있었던 뉴스를 봤던 것 같습니다. 해외에서 봐가지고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또라이죠. 아무리 어떤 숨은 의도가 있더라도 또라이예요, 그런 건. 뭐 준비하고 있나 보다 여기서. <laughs> Hola, hola. <laughs> 야. 오. 지금 보시면 저렇게 하얀색, 파란색 연기를 뿌리고 다니는데 이게 중앙 아메리카 국가들의 국기의 특징입니다. 저렇게 지금 국기를 들고 다니시죠? 제 가슴에도 있죠? 이 친구들 따라가야겠어요. 애들이 내가 쓴 모자 보고 웃어요. 지금 도로를 다 봉쇄해놔가지고 다 도로로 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Hello, hola. 이야, 비행기 엄청나네. Pupusa. 아, 엘살바도르 전통 음식 pupusas라는 건데 제가 아침을 먹고 나왔습니다. 배가 안 고파요. 오히려 배가 살짝 아파요. Pupusa는 건너뛰고 이제 뭔가 하려고 준비 중인 것 같아. 뭐 educativo 써 있는 거 보니까 어디 학교인 것 같은데 다들 손에 국기 하나씩 들고 있어요. 저는 국기를 입고 있죠 지금. 아, 좀 큰일 난 게 지금 좀 배가 아파요. 아침으로 빵이랑 초코우유를 내가 오지게 먹고 나왔더니 지금 막 땀도 나 진짜. 미친다 미쳐 진짜. 우선 아무 건물이나 들어왔는데 지금 화장실 한번 쓸 수 있나 물어봐야겠어요. 내가 지금 딱 봐도 명예 엘살바도르인이잖아. 화장실 한번 쓰게 해주겠지. Hola, ¿dónde es baño? 아, 우, 아, muchas gracias. 역시 난 엘살바도르인이야. 이게 화장실에 변기 커버가 없는데 화장실이 참 민망하게 만들어져 있는 게 변기 커버가 없어요 우선. 근데 변기 커버 없는 데는 많아요. 여기 중앙 아메리카 쪽에 변기 커버 없고 뭐 인도나 파키스탄 이런 데 당연히 없어요. 기마 자세를 취하고 이제 일을 보는데 힘들잖아 기마 자세가. 그래서 딱 일어나잖아요? 내 얼굴이 보여. 문이 뚫려 있어요. 위아래로 뚫려 있어. 정확히 내 정강이에서 내 한 여기 턱까지 오는 것 같아요. 그 정도의 문이에요. 화장실에서 무슨 이상한 뻘짓을 많이 하나? 왜 저렇게 다 열어놨지? 공간들을? 원래 화장실은 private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무튼 저는 볼일을 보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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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놀랐네. <laughs> 아, 뭐야. 시작했어, 시작했어. 앞으로 갓! 애들이 발이 하나도 안 맞네. 가짜총이네요 보니까. M16 가총이야. 앞에 종. 아, 아직 학생인 것 같아. 학생. College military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우리나라의 육사나 막 그런 개념인 것 같아요. <laughs> Coreano. <laughs> 안녕하세요. Sí. 오.
아니, 이거 애들이 너무 이쁘잖아. Wow. Bonita. <laughs> 야. Hola, hola. Can I touch? <laughs> 아, 애들 이쁘냐 왜 이렇게. <laughs> Hola. <laughs> Hi, hola, buen días. <laughs> 아, 202년 됐구나. Hola. 아, 이뻐, 이뻐. Bonita. <laughs> 할 줄 아는 말이 bonita밖에 없습니다. Bonita, 이쁘다는 말이에요. 제가 또 군대를 의장대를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가 행렬에는 굉장히 익숙해요. 거의 뭐 준 전문가라고 봐도 되죠. 물론 전역한 지 10년이 넘었지만 시가행진의 최고는 역시 대한민국이에요. 언제였지 그때가? 독립인가 6.25인가? 잠깐만, 내가 2010년에 군대에 있었으니까 6.25 60주년, 6.25 60주년을 시가행진 했거든요. 광화문에서. 그때 기억이 살짝 납니다. 우와, 처음 본 차야. 저런 차를 본 적이 없는데? 저 진짜 군인들은 실탄을 지금 엄청 들고 있네요. 와, 내가 너희를 지키고 있다라는 느낌을 확 받네. 헬기가 와가지고 저기 있는 부상자를 이송하는 거야 지금. 와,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모였어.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못 있겠어 저기. 어지러워 어지러워. 지금 이 시가행진 행렬이 엄청 길어요. 시작 전부터 끝까지 1km가 넘습니다. 중간중간 이렇게 응급차도 다 있고 이렇게 아이스크림도 팔고. 우와,
1.50 vale.
Uno cincuenta.
1.50.
맛있겠다. 아, 지갑이 없어. 미쳤다. 지갑이 없어. 아니, 와, 큰일 났다. 씨. 내가 지갑을 놓고 온 건지. 와, 아, 숙소로 빨리 가봐야 될 것 같아. 와, 씨. 와, 저거 하나 먹으려다가 지갑 잃어버린 거 알았어. 미쳤다. 여기 꼬리칸의 애들은 아직도 대기를 하고 있네요. 지금이 10시가 좀 넘었거든요? 10시 22분이에요 지금. 제가 8시에 나왔을 때도 애들 기다리고 있었는데 지금까지 기다리고 있네. 아, 미쳤다, 미쳤어, 진짜 미쳤어. 여기 있나?
안 보여. 씨. 진짜 없다. 아, 씨, 여기 있네. 와, 씨. 침대에 놓고 나가네 내가. 아니, 이 동네가 밤이 핫한 동네였나? 클럽이야 여기? 어우. 아, 제가 밤늦게 안 돌아다니는 스타일이에요. 아예 돌아다니지를 않는데 그래서 처음 나와봤어요. 이 시간대에. 10시 반이에요. 10시 반. 여긴 또 라이브 바네. 오, 야, 사람 엄청 많네 이 시간에. 엘살바도르가 이렇게 안전합니다 여러분. 물론 제가 있는 곳이 지금 부촌이긴 해요. 잘 사는 동네예요. 밤 분위기가 이런 느낌이었구나. 늦어도 한 8시, 9시 정도에는 항상 들어갔었으니까 이런 게 있는 줄 몰랐네. 아까 아침에 들어가서 지금까지 편집만 하느라고 아무것도 안 먹었습니다. 거의 12시간을 내리 편집만 했네. 구글상에 마트가 11시에 닫는다고 써있더라고요. 배가 살짝 고픈데, 근데 오늘이 광복절이어가지고, 광복절? 똑같은 건가? 독립날, 광복절, 광복, 모르겠다 잘. 아무튼 간에 그것 때문에 일찍 문을 닫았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저는 이 나라가 왜 이렇게 안전하다고 느껴질까요? 정말 초초초 안전하다고 느껴져요. 적어도 이 산살바도르 혹은 산티아나 이런 좀 큰 도시들은. 아까 군인들을 봐서 그런가? 사실 아무리 부촌이어도 과테말라? 뭐 이런데 완전히 번화가가 아닌 이상 저렇게 술집을 열고 있는 골목길은 처음 본 것 같아. 아이고, 문을 닫은 것 같다 마트가. 오씨, 열은 것 같아 아직. 이 건물은 다 닫았거든요. 여기가 백화점이라고 해야 되나? 종합 쇼핑몰 같은 곳인데 다른 건 다 닫았는데 아직 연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랄까? 아, 오픈? 아, 열었대, 열었대, 열었대. 오, 진짜. 숙소에 가서 맥주 한 잔 마시고 자야겠어요. Adiós. 아, 배고프다. 나탈리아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맨날 여기서 만나, 공원에서. 친호는 아니지만 친호라고 부르는 게 저는 인종차별이라고 생각을 별로 안 하고 있기 때문에 기분이 안 나쁩니다.
You are so bad person.
You were studying.
Ah, yeah.
Long time no see. What is it?
Taekwondo?
태권도?
Yeah.
Really?
Yeah.
아, 진짜로?
Yeah.
무슨 이게 태권도야? 이게 태권도라고?
No, it's not taekwondo.
에어로빅 같은데, 에어로빅.
Ah, yeah. I don't.
전문적이네 아주.
You wanna try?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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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s it a little bit different?
Why?
Here aerobic is more erotic. You know? Like a twerking, like a <laughs> Ice, ice.
Uh-huh.
I wanna eat this. Okay, I find my wallet. Forgot.
Oh my god.
태권도를 해 여기서. I thought in Korea white belt is first. White and yellow, green? Actually, I didn't remember. I forgot so long a time ago.
Okay.
Yeah. I'm black. Black belt, you know?
Mm.
<laughs> You know? Your body is so...
Mm.
Oh.
No, or two.
Oh. Whoa. Oh. What is it?
Three what?
어?
Like tortilla, but of corn. Corn?
Corn. 아, 우리나라 전같이 생겼다.
I'm good. Okay.
와, 구름 되게 예쁘다.
Bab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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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o.
You are 바보.
You are babo, babo.
You are 마해.
No.
You are 이헐 예쁘다.
No.
<laughs> 이헐 예쁘다.
What?
Nothing.
Nothing. Always noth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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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happened?
<laughs> 아니, 이런 걸 왜 입지?
You're bubble.
Why I am 바보?
Because you think other things.
I actually, you can think it is so uncomfortable.
Mm. Mm, mm, mm.
Every time,
Mm, no.
if you are wash your clothes, every time,
Ah, yeah.
and then you wear clothes, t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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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 time.
Mm.
Is it good for you?
Yeah. Yeah.
Okie dokie.
Okay.
<laughs> 웃음이 너무 멋있으시네.
Mm. So funny.
<laughs> Gusto, gusto.
Why?
I don't know. 우와, 타코다. 이야, 씨, 오랜만에 본다, 타코, 타코.
I don't like noisy, but this sound, I like it.
Mm. Really?
Yeah. In the market, local market sound, I like it.
Mm.
라돌라 돌라 돌라.
Mm.
하나에 10,000원, 하나에 10,000원, 하나에 10,000원, 하나에 10,000원.
What? <laughs>
하나에 10,000원, 하나에 10,000원.
$1, $1, $1.
Actually, I changed my sex.
Ah.
When I was 20, I was woman.
Ah. Your name?
My name?
Yeah.
June.
No, woman name.
June, same. June.
Oh.
But woman, Junie. Man, June.
Ah.
You know?
Junior. <laughs>
I know, fear, Paris.
Mm.
Yeah.
I wanna be man.
Ah, you wanna be man.
Mm.
You almost man. You have almost muscle like a man, you know?
Okay. You call me man, no.
Natalie man.
Natalio.
Natalie. 와, 거의 전 세계를 다 갔다 왔대. This Korean money.
Mm. See. I don't drink Coca-Cola in all day.
All day?
All day.
You want a Coca-Cola?
Yeah.
Oh my god.
I need a Coca-Cola.
Okay.
<laughs> I'm crazy for Coca-Cola. I'm crazy.
저기 다 새야 지금? 우와, 여기 더 많아. 우와, 여기도 한 마리 있어. 아, 이렇게 가방을 맡겨? 어. This market in Selecto, in the central, keep the bag.
Huh? Mm-hmm. Mm-hmm. Mm.
So a little bit dangerous.
It's yeah.
All Super Selecto?
Mm-hmm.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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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went to Super Selecto yesterday.
Uh-huh.
They didn't. Nothing.
Really?
Yeah, nothing. 여기가 옛날에 위험해서 그래. 콜라 너무 좋아해.
You want?
아니, 엘살바도르에서 콜라를 만들어요, 이렇게.
What?
엘살바도르. You feel good?
Mm. Yeah, I feel good.
It's better?
Yeah.
<laughs>
Because finally drink Coca-Cola.
차 하나 지나간 모래가 아주 어마어마해. 어우. 지금 가리고 있는 거야, 이거?
<laughs>
아, 다르다. Different.
Mm.
이 쌈마이 맛이 확 나네.
Ah.
It's better.
Yeah.
야, 이게 반 가격이야.
Better, better, better.
아, 쌈마이 맛이 확 나네, 진짜. 내가 이런 일이 일어날 줄 알았어. What happened?
Nothing.
<laughs> 지금 터졌어.
Oh, I'm cold. Oh,
옷이 터졌어, 지금.
it's so cold.
옷 터졌어. What happened?
What you want?
I told you.
Ta-da, it's fixed. <laughs>
¿Qué vecino?
<laughs>
Amigo.
Amigo, amigo.
Amigo.
이렇게 사람들이 왔을 때 함부로 까불면 안 됩니다. 그 사람이 옛날에 갱이었을 수도 있잖아요. 혹시 모르니까. 갱이 아주 많은 나라였으니까. 지금은 다 잡혀갔다고 하지만 혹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남들이 오는 건 다 받아줍니다. 아, 너무 졸려. 그럼 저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Adiós.